이렇게 서비스 같은 거 추가해주고 핸드 같은 거 입도 있긴 한데 그거는 이제 우리는 이제
네.
여기서 그냥.
응.
오늘 우리가 찾은 곳은 귀 청소방. 과연 이곳은 뭘 하는 곳이며 혼자 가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저희가 직접 나서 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청소방 맞나요? 네네, 열두 시. 귀 청소방의 가격은 삼십 분에 사만 원, 한 시간에 육만 원이었으며 그 외에 다른 가격은 적혀있지 않았는데요. 저희는 삼십 분을 결제하고 안으로 우선 들어가 보기로 하였습니다.
그래서 양치 한번 하고 오세요.
양치하면 되는 거예요? 갑자기 양치를 하라는 사장님. 귀 청소방인데 양치는 왜 하는 걸까? 우선 우리는 시키는 대로 양치를 하기로 하였는데요.
바로 앞에 이 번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아, 여기요? 내부의 모습은 일 평이 채 안 되는 좁은 공간 안에 소파 하나와 물티슈 하나만이 덩그러니 놓여져 있었는데요. 그렇게 앉아서 기다리니 일 분도 채 되지 않아 이십 대로 추정되는 한 여성분이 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언제 와봤어요?
저요?
응.
어, 처음 와봐요.
아, 진짜?
네.
그럼 여기 어떻게 알고 온 거예요?
어, 그냥 막
응.
어, 네.
지나가다가?
들어오자마자 능숙하게 말을 걸기 시작하는 여성분. 궁금해가지고.
호기심에, 네네.
아, 진짜? 그러면 다른 데 혹시 피씨방 가본 적 있어요?
아, 키스방, 아, 키스방이에요?
응.
아,
뭐, 귀도 해주기도 해요.
아, 아, 저는 귀청소방.
네. 와, 와가지고, 네네.
응.
네.
그래가지고, 아,
귀 해도 돼요. 응. 그냥 오늘 처음 왔으니까
네네. 귀 청소방인 줄 알고 왔다는 말에 당황하며 물티슈와 면봉을 꺼내는 그녀.
누워봐요.
아, 그냥 누우면 돼요?
네.
응.
아, 야, 보통은 키스방이에요, 그러면?
음, 그러니까 약간의 스킨십은 가능해서.
네. 네네네.
음.
아,
또 근데 오리지널 귀청소방도 있긴 한데 얘기 들어보니까 또 이제 뭔가 이제 터치를 하려고 하면 못해가지고 또 여기 오시더라고요.
네네네. 네. 네네.
아, 나이가 혹시 어떻게 돼요?
스물여덟?
아,
스물여덟.
조금 소프트하다고 생각하면 돼요. 약간 이제 얘기하고 키스하고 약간의 스킨십 겉으로.
네네네. 아,
아, 그래서 아까 키스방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양치하라고 하셨구나.
응. 음.
아,
어떤 분은 이제 딱 유치하던데.
네.
<laughs> 응.
아, 아, 저는 몰랐어가지고.
응? 아, 진짜?
네.
그럼 지금은 뭐
네네.
만난 사람 있어요? 아니면 음, 있을 것 같아.
여자친구요? 아, 네. 네네.
음, 만난 지는 얼마 됐어요?
한, 한 이 년 정도 됐어요.
음, 음, 어디서 만났어요?
어, 이제 귀를 파주며 마치 질문을 준비해온 듯 청산유수로 말을 하는 그녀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작년에 뭐 휴가 같은 데 가봤어요? 휴가.
휴가요?
응.
어, 그냥 베트남 놀러 가봤어요.
아, 진짜 어디로 갔어요?
푸꾸옥이라고.
음, 어땠어요?
어, 재밌던데요.
음, 몇 박 며칠로?
이렇게 있다간 대답만 하다가 나올 것 같아 말을 가로챈 후 여러 가지 질문을 던져보기로 하였는데요.
왠지 푸꾸옥도 그럴 것 같아.
네.
아, 여기는 예약 안 하면 못 오나요, 그럼?
아니요, 예약을 하면 이제 원하는 사람을 좀 지정할 수 있는 거가 있는 거고, 아니면 이제 또 예약 안 하고 오시는 분들도 있어서.
네. 네.
음.
아,
보통 와서 그냥 이렇게 얘기하고 이렇게 스킨십하고.
음.
돈 나가는.
음. 음.
아,
방이 너무 가깝게 따닥따닥 붙어있고 방음도 잘 안 되어서 밖에서 노랫소리를 크게 틀어놓았으며 옆방에서 이야기하는 소리도 조금씩 들렸는데요.
아니, 얘기만 하시는 분도 있고, 저 조금 데이트 카페 생각하면 되죠.
네네. 아,
이렇게 서비스 같은 거 추가해 주세요.
아, 어, 혹시 얼마예요? 그런 건?
음, 핸들 같은 거 참.
햄플 삼이
응.
그,
여기서 그냥 아, 거기까지만 있는 거예요, 그럼?
응. 음, 입도 있긴 한데, 그거는 이제 칠?
네.
아, 칠.
음.
그 위는 없죠.
이는 좀 친해지면?
아, 그건 친해지는, 아,
응.
귀를 청소해주는 것 외에 유사 성행위와 불법 성매매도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았는데요. 거의 대부분은 귀 청소보단 다른 목적으로 많이들 찾아온다고 하였습니다. 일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나는 그래도, 음, 작년에?
아,
지금 학원 다니고 있어가지고, 학원 다니면서 잠깐 잠깐 오는 거라서
아, 아,
저 귀지 맞나요?
그렇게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아, 네.
저번에 왔을 때, 음, 자기도 귀를 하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네네네.
근데 이제 자기가 이제 면봉이 안 들어갈 정도로 이제 뭐 하다 온 거예요? 집에 있다가 온 거예요? 아니면 놀다가 오신 거예요?
저요? 어, 네. 그냥 집에 있다가요.
응. 아, 진짜?
네.
음.
근데 스킨십 가벼운 거는 뭐 어떤 거 하는 거예요? 만약에 하, 한다면?
그냥 겉으로 옷 겉으로 다시.
아,
원래는 귀를 안 하면 이제 키스하면서 또 하는 거예요?
응. 음.
그렇게 여러 가지 질문을 하던 도중 저희는 삼십 분만 결제를 하였기 때문에 밖에서 사장님이 시간이 다 되었다고 문을 두드리셨는데요.
시간 됐어요.
어, 다 된 거예요?
그리고 여기 매니저 다니니까 매니저 놀러 와요.
네. 아, 네네네. 음, 고생하셨습니다. 네. 아, 네네.
안녕하세요. 저 바로 나가면 되죠?
응.
네네.
짐 잘 챙기고.
네. 삼십 분에 사만 원인 귀 청소방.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저희 영만팀이 가봤으면 하는 곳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